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그죠? 어, 추워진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송구영신 예배에 함께 하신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어, 매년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그 드리려고 준비할 때가 되면 뭔가 마음이 좀 착, 착잡해지는 것 같아요. 어, 마음이 이렇게 마냥 기쁘기만 하지 않은 이유가 뭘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음, 한 해가 저물어 가는구나. 어, 나는 이제 이러한 마음 때문에도 이제 그런 잡잡한 마음이 어, 들기도 하겠지만은 더 큰 이유는 분명히 한 해를 시작했을 때 어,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지, 최선을 다해서 신앙의 삶을 걸어가야지, 이제 이런 마음의 결심을 했었지만 돌이켜보니까 정말 최선을 다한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미진한 것이 많은 것 같아서 이런 좀 마음이 들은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나는 최선을 다해서 믿음 생활을 했는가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에, 우리 중에 누구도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정말 후회 없이 이천이십오 년도 최선을 다해서 잘 살아오셨습니까? 어, 대답을 안 하시네요. <laughs> 그죠? 좀 더 잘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기도 생활도 좀 더 잘해야 했었고, 성경도 좀 더 성실하게 읽었어야 했고, 교회 봉사도 마음은 있는데, 마음은 큰데 좀 더 잘했어야 됐는데, 그런데 그렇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좀 더 사랑하고, 좀 더 용서하고, 좀 더 다른 사람에게 베풀 수 있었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들도 있어요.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더 성실하게 살아갔어야 했는데 이제 그렇지를 못한 부분들이 생각이 날 때 아쉬움도 남고 후회가 남기도 하고 이제 이런저런 생각에 마음이 착잡한 그런, 어, 마음을 가질, 어, 때가 있지요. 예, 그런데 바꿔서 생각해 보면 이런 마음도 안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내게 이러한 마음을, 어, 주셨다고 하는 것은 이 마음으로 내가 더 소침해지는 것이 아니라, 소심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런 마음을 이제 다시금 새로운 소망의 길을 힘있게 걸어가는 디딤돌로 삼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의 결심을 우리가 이제 새해를 시작하면서 가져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갖게 돼요. 무엇보다도 오늘 여러분들은요, 찬송을 하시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를 맞이하셨어요. 음? 여러분, 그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고백했죠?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믿네. 여러분 믿으십니까? 누구보다도 여러분의 형편을 잘 아시고 언제 어디서든지 나의 삶을 보호해 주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이 한 해를 시작합니다 라면서 우리가 찬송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쉬운 마음은 다 버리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실 주님 은혜 안에서 힘있게 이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민수기 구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았는데, 이 말씀은 사실은 좀 특별한 말씀이에요. 광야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움직였느냐, 이 광야 사십 년의 삶을 그들이 어떻게 살았느냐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성막 그러면 이동식 조립 성전이다. 이렇게 보면 어, 될 것 같아요. 광야에서 이동할 때는 신속하게 해체해서 가지고 가고 어디 머물 때에는 신속하게 조립을 해서 성막을 세우고요. 그리고 그 성막 가장 안쪽에는 법궤를 두게 했어요. 그리고 성막을 세우던 날 구름이 장막을 덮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밤이 되면 그 구름이 불기둥처럼 보이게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거쳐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도 같이 떠났습니다. 그러다가 구름이 멈추면 이스라엘 백성도 그곳에 진을 쳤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막 위에 구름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도 이동하지 않았지요. 어떤 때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구름이 며칠 동안 머물기도 했고 어떤 때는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기도 했어요. 어떤 때는 이틀을 머물기도 했고 한 달을 머물기도 하고 어떤 때는 그 성막의 위에 구름 기둥이 일 년을 머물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구름이 머물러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에서 진을 치고 기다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성막 위에 머물던 구름이 걷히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을 떠나요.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길을 걸어갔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뭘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의 실패 역사들을 모두 열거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에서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러한 일들, 그 이스라엘 광야 일 세대들의 그 하나님이 원치 않았던 그 삶의 모습들들이 뭐가 됐다고요? 본보기가 됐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본보기.
우리 이전에 썼던 개역 성경에 보면 이 본보기라고 하는, example이라고 하는 이 본보기라는 거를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거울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전에 쓰던 그 성경에는 이러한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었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민수기 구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의 본보기, 하나의 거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요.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길을 떠났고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진을 쳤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곧 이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엔엘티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때때로 구름이 성막 위에 며칠 동안 머물 때가 있어서 백성들은 주님의 명령대로 며칠 동안만 머물곤 했습니다. 그런 다음 주님의 명령에 따라 그들은 진을 치고 나아가곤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 것이 아니라 그 광야 생활 사십 년의 그 행진의 길이 자기들 마음대로 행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길을 가기도 하고 머물기도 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상상해 좀 보세요.
저는 딱 한 번 그 광야길을 지나가 봤어요. 그것도 버스를 타고 지나가면서 그 광야의 그 척박한 환경들을 바라볼 때, 와, 라는 생각밖에 못했어요. 야, 이 길을 어떻게 사십 년 동안 걸을 수 있었을까? 너무 황량하고 척박했어요. 며칠 동안 행군을 한다. 발들이 부르트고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어했겠습니까? 쉬어야 돼요. 마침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요. 그래서 쉬는데 몇 시간도 안 돼서 구름이 걷힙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그 구름을 따라서 행군해야 돼요. 그러면 반대의 경우도 상상해 볼 수가 있지요. 지금 머물고 있는 곳은 아무리 봐도 사람이 머물기에는 여건이 좋지 않은 곳이에요. 금방이라도 길을 좀 떠나고 싶어요. 그런데 구름이 계속 성막 위에 머물러 있어요. 길을 떠나고 싶지만 떠나고 싶지를 못해요. 떠날 수가 없어요. 아니, 그 여건이 좋지 않은 곳에서 성막 위에 구름이 일 년을 머물러 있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일 년을 머물러야 돼. 오늘 성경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 나름대로 이 말씀을 다시 적용해 봤는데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적용이라는 말은 영어를 써서 죄송한데요, 애플리케이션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다른 말로 implication이라는 말도 같이 씁니다. 그런데 이 implication이라고 하는 말은 암시하다 또는 함축하다 이런 의미가 더 강해요. 그러면 이 말씀 속에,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속에 있는 함축적인 내용이 과연 뭘까? 이렇게 그 생각을 해봤어요. 구름이 뭐 성막 위에 머무르면 그것이 좋든지 나쁘든지 백성들은 머물러 있어야 되고, 구름이 걷히게 되면 그들이 어떻든 간에 행진을 해야 되는.
이러한 삶을 자그마치 몇 년 동안요? 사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그런데 저는 이 말씀 속에 함축되어 있는 의미가 뭘까를 생각해 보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는데 결론이 뭐냐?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금방 행군하고 진을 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성막 위에 구름이 걷혀서 금방 다시 행군을 해야 할 때에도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꼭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문제가 없었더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이 본문의 말씀이 이천이십오 년도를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좋은 본보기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새해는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자. 어떻게 하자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자. 내 생각 앞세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자는 거예요. 지금까지 늘 내 생각을 앞세워서 결정했고 내 생각에 따라서 행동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더니 비록 그 환경이 내가 원하는 환경은 아니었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문제가 없었더라. 그러니 이천이십육 년, 이십육 년 이 새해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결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동하자. 아멘이신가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결단을 새롭게 갖고 이 한 해를 시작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베드로를 심하게 꾸짖었던 말씀이 보통 이렇게 떠올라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뭐라고 불렀냐면 사탄이라고 불렀어요. 베드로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라고 책망하는 말씀이 이렇게 떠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보다 앞서가지 말고 예수님의 생각보다 앞서지 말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한다는 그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보다 앞서 나가다가 사탄아, 내 뒤로 물러서라고 하는 이러한 책망을 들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예수님의 뒤로 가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발자국을 따라 가라는 말씀이, 많은 경우에 우리는 예수님보다 앞서 행동하고 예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을 앞세울 때가 많았어요. 기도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일을 저지르고 난 다음에 일이 잘 안 되면 그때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살 때가 참 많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맞이한 이 새해는 이렇게 살지 말자는 거예요. 무슨 일을 결정하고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인내를 가지고 계속 기도하자는 겁니다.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일을 먼저 하자. 그러면서 내게 주어진 이 한 해를 귀하게 귀하게 결단하며 살아가자. 아멘. 이 결단이 저와 여러분의 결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귀한 말씀, 본문의 말씀 중에 민수기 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우리가 읽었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쉬운 성경으로 어, 번역된 말씀을 올립니다. 화면을 보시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힘있게 읽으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거쳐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도 길을 떠났습니다. 그러다가 구름이 멈추면 이스라엘 백성도 그곳에 진을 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떠나, 길을 떠났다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진을 쳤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도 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성막 위에 구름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도 여호와의 명령대로 이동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때에는 성막 위에 구름이 며칠 동안만 머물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길을 떠났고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진을 쳤습니다. 어떤 때에는 성막 위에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기도 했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구름이 걷히면 백성도 길을 떠났습니다. 밤이든 낮이든 구름이 걷히면 백성도 길을 떠났습니다. 성막 위에 구름은 이틀을 머물기도 하고 한 달을 머물기도 하고 일 년을 머물기도 했습니다. 구름이 머물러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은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구름이 걷히면 백성도 길을 떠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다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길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말씀이 이천이십육 년도를 위한 우리의 본보기, 우리의 거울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것이 여러분 빛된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그리고 여러분 가정과 그리고 계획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그리고 우리 교회 위에 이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오 년도를 마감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이천이십육 년도 새로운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다시 한번 잠시 동안 생각하면서 그 삶을 통해 우리에게 뜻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사오니 주여, 이 한 해에도 우리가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계획이 앞서는 삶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걸어가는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